유정근입니다. 자, 유정근이 준비한 일요일 메인 승부는 오경주입니다. 자, 공교롭게도 하위군 토요일 경마는 국산 오군의 천팔백이고, 자, 일요일 경마는 국산 육군의 천팔백입니다. 아, 토요일 경마의 승부가 중고배당 승부였다면 이번 일요일 경마 메인 승부는 오로지 받치기 없는 단통으로 때리는 강승부입니다. 복승식 오십 퍼센트, 쌍승식 오십 퍼센트, 자, 받치기 없는 강승부로 들어간다. 사 번 몬세라트가 어, 완전 축으로 팔릴 테지만 얘는 후착 마권이에요. 자, 그럼 얘를 이길 수 있는 대가리 올 수 있는 그 마권, 그 마필을 찾으면 되는 거죠. 자, 그 내용을 갖고 그 내용을 자, 이번 경주에 자신하고 나오는, 자, 쌍승식 대가리를 자신하고 나오는 마방의 마필이 있는 만큼 그 내용을 아는 만큼 이번 경주 두려운 거 없이 오로지 오로지 쌍승식 복승식 단통으로 때리는데, 자, 여러분들 마권 사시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자, 제대로 된 여덟 배, 아홉 배짜리 마권이 받치는 거 없는 단통이라면 훨씬 더 돈이 된다는 사실을 알 겁니다. 자, 이번 일 호 경마 오 경주 메인 승부처, 자, 정말로 오리, 오리지널 단통, 받치는 거 없는 오리지널 단통으로 제대로 때려드리겠습니다.